안녕하세요.
Summer?
Wonji입니다.
오늘은 발음 하나 더 해볼게요.
네. 네.
제가 명칭하기로는 큰 애와 작은 애예요. 큰 애, 작은 애. <laughs>
큰, 큰 애 작은 애 애기 같네요. 애기.
큰 애, 작은 애. 나쁜을 영어로 어떻게 해요?
Bad.
침대는요?
Bad. <laughs> 네.
그쵸? <laughs> 똑같죠?
네, 똑같아요.
한국말로는 똑같아요.
네.
Bed, bed. 근데 큰 애는요. <clears throat> A, 단모음 A로 쓰일 때예요. A.
네.
그래서 나쁜이라고 하면은 bad예요. Bad.
아, 그래요?
큰 애예요. 애가 크게 소리가 나는 거예요. Bad. Bad.
Bad. Bad.
근데 침대는 E잖아요. 얘는 작은 애예요. 그래서 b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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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d, bed, bed, bed,
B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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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d.
bed, 에, 에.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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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Bad.
다르죠?
네.
남자 한 명, 남자 한 명.
Man.
그쵸? 남자가 여러 명일 때?
Man. <laughs>
화내지 않아도 돼요, 선생님. <laughs>
아, 좀 화낸 것 같았어요?
Man.
아, 맞아. Man, man.
음? 네, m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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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n. 이제 차이가 이제 애를 발음할 때 길이라기보다는 입 모양을 좀 주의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
네.
에, 에,
에.
man.
A man.
네, 그리고 man, man.
네. Man, man.
맞아요.
네.
그래서 나의 사랑하는 애플, 애플 있죠? 애플 product.
아, 네.
애플, 애플,
오, 다르다, 진짜.
애플 아니에요. 애플.
Apple. 오, apple.
애플. L 발음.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L 발음 잘했어요?
아, 맞다. L, L.
네.
좀 많이 좋아졌죠?
오. 진짜.
<laughs> 아니야, 이거 다시 보기로 연습하세요, 여러분.
<laughs> 대박.
네.
애플, 애플.
Apple.
<gasps> 잘한다.
좀 많이 바뀌었다, 진짜로. 신기하다.
아, 어렵다.
네.
그리고 코끼리는
Elephant.
Elephant, elephant,
Elephant. Elephant.
elephant 아니죠.
네.
이건 이로 시작한 elephant가 아니고 elephant, elephant.
Elephant. 음,
Apple,
apple, elephant.
elephant.
음, 네, 달라요.
느낌이 다르죠? 영어 미국 사람들은 이걸 구별을 해줘요. 우리나라는 큰 애와 작은 애 구별이 없거든요.
음, 네,
다른 소리예요, 그들에게는. 그래서 우리도 다르게 발음해줘야 그 사람들도 제대로 이해를 해요.
그러네요. 네. 생각할수록 조금 더 예민하신 것 같아요, 귀들이. 아, 근데 우리도 좀 예민한 발음이 있어요.
<laughs>
<laughs>
있지, 그 외국 사람들이 구별 못하는 한국 발음이 뭔 줄 알아요?
닭, <laughs>
다. <laughs> 아, 음성, 아, 그건, 아, 의도 못하고, 그거 진짜 못해, 뭐지?
리을, 기역. 아, 으, 으, 으. 응.
기역, 키역, 쌍기역. 이거 구별 못해요.
아, 끄를 못해요? 끄 이런 거요?
이게 그들에게 다 비슷하게 들려요. 우리도, 우리가
아, 그렇구나. 오.
영어에는 없는 발음.
우리가 듣기 완전 다른 건데? 신기하네.
어. 그래서 비슷한 거예요. 우리는, 우리가 잘 안 들린다고 해가지고, 그, 애플을 애플로 발음 안 하면 이상하게 들리는 거죠, 그들에게는.
네. 음, 2016년엔 내년 1월 달에는 훨씬 많이 바뀌어 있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요.
음.
우리 진짜 한번 기대를 해보아요. 저희가 지금 발음을 하고 있잖아요.
네.
발음이 거의 다 끝나가면은 조금씩 문장 만들기를 한번 가볼게요, 그러면.
오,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때요?
네.
발음을 일단 정확하게 해놓고, 그 다음에 문장을 계속 만들어 보고, 진짜 우리가 더 진도를 많이 나가게 되면 대화를 한번 해보고,
재밌겠다.
그런 식으로 우리 내년을 한번, 아니, 2016년을 한번 열심히 영어 공부를 해보고 영어를 정복해보도록 해요.
알겠습니다. 오, alright.
<laughs>
<laughs> 추임새도, 추임새도 영어식으로 하기로 했어요.
재밌어.
음, 음, great.
아, 진짜요? 좋다. <laughs>
Cool. <laughs> Cool.
Cool. Cool 아니고
아, 맞아.
L이 들어가니까.
Cool, cool, cool.
음, 음.
음,
좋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영어 듣기 할 때도 이제 애랑 큰 애랑 작은 애랑 어떻게 발음이 다른지 계속 주의를 하면서 들여보도록 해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오늘 여기까지 하고 우리는 see you next week.
바이바이.
Bye. <laughs>
<laughs>